교태전의 앞에 문이 양이잖아요. 예? 예. 교태전, 여기 앉으세요, 이제. 예. 자, 교태전의 문이 이제 양의 문이죠. 우리가 보통 이제 태계인데, 한글로 하면 참 한글의 약점이 이겁니다. 교태 부린다 그래갖고 한번 신문에 크게 났죠. 그게 아닌데 태계에 해당되는 거고, 양이는 사상을 낳고, 사상은 팔계를 낳고, 그죠? 팔계는 성렬을 한다. 이렇게 쓴 게 누구다? 공자다. 잊어버리지 마세요. 잊어버리지 마세요. 이거를 양이라고 쓴 사람이 누구냐면 공자라고요. 어쨌든 공자가 썼는지 안 썼는지 모르지만 이미 공자가 쓴 글 안에 다 있는 거니까. 그래서 양인데 두 개예요. 양이라는 건 뭐냐면 음과 양이에요. 그거 우리가 대비하면은 해와 달이도 되지만 양이라는 의미는 분열한다. 그 다음에 음이라는 거는 응축한다. 이런 개념을 가져야 돼요. 그 중에 교가 교태전이에요. 11번째 개죠. 그래서 지천태라고 그러죠. 예, 거꾸로 하면 천지비가 돼요. 위에 제가 궤를 올려드렸는데 위에 전부 음의 개죠. 아래는 양의 개죠. 자, 중요한 거는 지천태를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공자가 한 말이 이겁니다. 천지교태, 천지가 교류해. 그게 태계다. 근데 뭐냐, 후이, 이거는 뭐냐, 뒤에 말하는데 재성 천지지도. 자, 나오죠. 재성, 재물을 이룬다. 예? 재성 천지지도 나오죠. 이거 공자가 얘기한 거예요. 천지지도, 천지의 길이다. 보, 상, 서로 보완하고 한다. 천지가 지의, 마땅한 천지가 서로 교류한다. 이, 좌우민, 왼쪽과 오른쪽에 뭐야? 백성을 위해서. 교류한다라는 건 음양이 교류한다는 거. 이거 제가 쓴 게 아니고요. 원전은 뭐냐면은 상전입니다. 상전. 예, 역경에도 여러 가지 경전이 있거든요. 그 중에 상전이에요. 예. 물어보시면 돼요. 어딘지. 예. 그러니까 상전에는 뭐냐면은 천지가 교류해서 만물이 만들어지면 누구를 위해서 한다? 이거를 잊어버리면 안 돼요. 이, 좌우, 민. 왼쪽과 오른쪽에 있는 백성들을 위해서 한다. 근데 우리는 이런 내용을 까먹고 있죠. 그냥 교태전이니까 이렇게는 하죠. 기본적으로 교태를 하니까 음과 양이 만나서 말하자면은 왕비를 출산한대. <laughs> 왕녀를 출산한, 그것도 맞아요. 근데 거기까지만 알면은 좀 부족하다. 최소한 여기 공부하시는 선생님들이시고 해설도 하시는 선생님들은 그거보다는 좀 높은 단계로 가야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문구를 올려드린 겁니다. 그러니까 음양이라는 개념은 단순히 남녀가 만나는 개념을 뛰어넘어서 한 국가를 운영하고 좌측 우측에 있는 백성도 다 아우를 수 있는 게 지도자의 상이라는 걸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위정자들의 역할을 어쨌든 그렇게 했든 안 했든 그런 거를 강조했죠. 그러니까 저기 공자를 4대 성인의 한 명으로 뽑은 거 아니겠어요? 요런 문장을 어떻게 이렇게 잘 썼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러니까 대부분이 공자가 쓴 글에서 우리가 영향을 받는 거죠. 자, 그러면서 교태전인데 요즘은 정말 잘 해놨습니다. 예? 옛날에는 빈 공간인데 빈 공간이 아니라 뭔가 요즘은 이게 축제 기간이라 그런 것 같아요. 그죠? 예, 축제도 빨리 하는 것 같은데 올해는 원래 5월 말에 했었는데. 예. 그러니까 이런 해서 어떤 같이 뭐라 그럴까요? 그러니까 문화를 같이 즐기면서 하는데 좀 아쉬운 거는 이제 여기서 활동하시는 분들 어떤 이런 내용들이 이렇게 뭐죠? 좀 읽을 거리가 좀 더 있었으면 좋겠어요. 예, 왜냐면은 궁궐들이 다 궁궐들이 중요하지만 특히 경복궁이 가지고 있는 거는 동양의 철학이나 이념을 고스란히 녹아내려고 한 거는 분명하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 많이 어렵지만 알릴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뒤에 교태전 아미산 가서.